전도서 1장에서뿐 아니라 전도서 전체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은 어디일까요? 네, 바로 전도서 1장 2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암송하는 몇 안 되는 구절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다시 한번 1장 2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서를 시작하면서 여러분에게 히브리어 단어 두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히브리어 단어는 헤벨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전도서에 38번이나 나오게 됩니다. 이 헤벨이라는 단어가 구약 성경 전체에서 71번 나오게 되는데 전도서에서만 38번이나 나오게 되죠. 이 헤벨이라는 단어의 기본적인 뜻은요, 바람, 숨, 호흡, 안개, 수증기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뜻에서 더 확장돼서 어떤 의미를 갖게 되냐면 헛되다, 덧없다, 무의미하다, 불합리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헤벨의 기본적인 뜻이 무엇이라고요? 바람, 숨, 호흡, 안개, 수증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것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사라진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안개와 수증기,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사라지는 것이죠. 손에 잡힐 것처럼 보이지만 막상 손으로 움켜쥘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고 있는 것 같지만 움켜쥘 수 없는 것. 그래서 헛되고 덧없는 것이 바로 헤벨입니다. 우리가 지금 배운, 조금 전에 배운 이 히브리어 헤벨이란 단어로 1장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전도자가 이르되 헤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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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것이 헤벨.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이 헤벨입니다. 그리고 우리 인생도 헤벨입니다. 저보다 인생을 많이 사신 분들 앞에서 송구스럽지만 살아온 지난 인생을 돌이켜보면 정말 한순간인 것 같습니다. 진짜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온 날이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갔다면 큰 문제가 있어요. 우리에게 남은 날은 그것보다 더 짧다는 것입니다. 지나온 날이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 버렸어요. 그러나 우리에게 남은 날은 지나온 날보다 더 적을 것이에요. 우리의 남은 인생도 눈 깜짝할 사이에 지나가고 우리는 안개와 수증기처럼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 인생은 헤벨, 한낱 숨에 불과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누군가의 죽음을 어떻게 표현하죠? 숨이 멈췄다, 숨이 끊어졌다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숨이 붙어있는 동안만 살아있는 것입니다. 숨 쉬는 동안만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뭔가 많이 이룬 것 같고 큰 것 같고 잘난 척하지만 사실은 숨에 불과할 뿐입니다. 숨이 있는 동안만 살아있고 숨이 멈추면 그것은 죽는 것이죠. 우리가 전도서에서 알아야 할 첫 번째 히브리어 단어는 헤벨입니다. 우리가 전도서에서 알아야 할 두 번째 히브리어 단어는 코헬렛이라는 단어입니다. 코헬렛. 이 코헬렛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 전도서의 제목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성경의 전도서 제목이 뭐냐면 코헬렛입니다. 이 코헬렛이라는 단어는 카할이라는 말에서, 히브리어 카할이라는 말에서 비롯됐는데요. 칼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 자료를 수집하다, 사람들을 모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자료를 수집하다, 사람들을 모으다라는 뜻을 가진 칼에서 비롯된 단어가 코헬렛이에요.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코헬렛은 어떤 의미일까요? 자료들을 모으고 사람들을 모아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코헬렛인 거죠. 그렇죠? 자료들을 모아서 구성하고 기록하고 그리고 사람들을 동시에 모아서 그 모인 사람들 가운데서 말하거나 가르치는 사람. 그래서 일종의 연설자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은 이 코헬렛을 preacher, 설교자라고도 표현하고요. 또 teacher라고도 표현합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 코헬렛을 전도자를 설교자라고도 표현하고 교사라고도 표현하죠. 우리말 성경은 전도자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1장 1절과 2절에 보면 전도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이 코헬렛, 이 전도자가 하는 역할이 전도서 12장 9절과 10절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 전도서 12장 9절과 10절을 보면 이 코헬렛이 하는 일을 통해서 코헬렛이 어떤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12장 9절과 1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그렇죠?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잠언도 짓고 백성들에게 지식도 가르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코헬렛의 역할입니다. 한마디로 코헬렛은 지혜 선생, 지혜의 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장 1절에 보면, 전도서 1장 1절에 보면 전도자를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렇죠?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라고 표현하고 있죠. 그리고 전도서를 보다 보면 이 전도자가 많은 지혜를 가진 사람, 또 많은 소유를 가진 사람, 또 많은 업적을 이룬 사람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자연스럽게 누구를 떠올리게 되죠? 솔로몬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전통적으로 전도서를 쓴 전도자가 누군가라고 했을 때 전통적으로는 솔로몬으로 여깁니다. 왜냐하면 이 전도서에서 표현하고 있는 전도자의 모습이 너무나 솔로몬의 모습과 가깝기 때문이죠. 이게 전통적인 견해고, 그러나 최근에는 후대의 전도자가, 솔로몬 시대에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후대에 살았던 어떤 한 전도자가, 지혜의 교사가 독자들에게 더욱 효과적으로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 지혜와 부의 왕으로 이름을 날렸던 솔로몬을 지금 문학적인 장치로 활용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읽는 사람들은 계속 솔로몬을 떠올리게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전도서를 솔로몬이 썼는지 후대의 전도자가 썼는지 너무 매달릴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도서 자체가 갖는 특징 중에 하나가 모호함입니다. 모호함. 전도서는 애매모호하고 역설적으로 표현함으로써 우리의 현실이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우리의 현실과 인생이 딱 떨어지고 매끄러운 게 아니라 이렇게 부조리하고 복잡다단하다는 것을 이 전도서의 그 문체 자체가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의 애매모호함은 우리 인생이 갖는 애매모호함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전도서는 지혜서, 성경의 지혜서 가운데 한 권인데요. 전도서와 가장 좀 이렇게 분명하게 대조가 되는 지혜서라고 한다면 그것은 잠언이라고 말할 수 있죠. 지혜서인 잠언은요, 어떻게 보면 정답과 공식을 알려줘요. 이렇게 하면 돼. 이게 정답이야 라고 말해줘요. 그러나 전도서는 정답과 공식을 벗어난 예외와 역설을 말해주는 지혜서예요. 살다 보면 그게 맞아요. 공식이지만 모든 게 다 공식대로 되지는 않아요. 살다 보면 이런 예외도 있어. 그렇죠? 의롭게 살고 부지런히 살아야 돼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악한 사람이 잘 살기도 하는 게 현실이라는 거죠. 잠언의 지혜는 굉장히 긍정적이고 적극적이에요. 그것에 반해서 전도서의 지혜는 우리가 아까 1장을 읽었지만 부정적이고 소극적인 뉘앙스의 지혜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래서 전도서는 어떻게 시작합니까? 모든 것이 헛되다는 선언으로 시작해요. 시작 자체를 모든 것이 헛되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왜 모든 것이 헛된 것일까요? 일평생 수고하고 고생하며 살았지만 아무 유익이나 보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1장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왜 헛된 것이에요? 모든 일생의 모든 수고가 아무 유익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는 이 구절을 더 실감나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메시지는 전도자를 탐구자라고 표현합니다. 탐구자가 말한다. 연기다. 한낱 연기다. 모든 것이 연기일 뿐 아무것도 아니다. 그리고 3절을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한평생 뼈 빠지게 일했건만 무슨 성과가 있는가? 헛되다는 것이죠. 한평생 뼈 빠지게, 실감이 나죠. 뼈 빠지게 일했지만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다는 것이, 아무 소득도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그렇게 말한 첫 번째 이유, 사람이 일평생 수고하고 애써도 세상은 여전히 그대로라는 것이에요. 정말 죽을 힘을 다해 애쓰고 뼈 빠지게 일했지만 세상은 그대로라는 것입니다. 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사람들만 오고 갈 뿐이지 세상은 그대로라는 것이에요. 무대는 그대로고 등장인물들만 계속 바뀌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애써도 달라지는 건 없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전도자가 헛되다고 말하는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우리가 만족할 줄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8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여러분, 우리의 욕망은 무한합니다. 정말 무저갱 같습니다. 끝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한 수고와 고생은 결국 헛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우리 욕망이 채워지면 우리가 그것으로 만족하고 거기서 멈추나요? 그렇지 않죠. 아무리 좋아 보였던 물건도 어머, 신상이 나왔네? 아무리 좋아 보였던 물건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해지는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또 다른 신상을 찾게 됩니다. 봄 시즌 신상을 찾고 가을이 되면 가을 신상이 또 나오죠. 내년이 되면 또 내년 신상이 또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좋아 보였던 것도 시간이 지나면 시들해지고 또 다시 새로운 것이 나오고 그것을 만족하지 못해요. 그렇죠? 정말 맛있는 음식을 먹어도 시간 지나면 또 배가 고파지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음식을 찾게 되는 것처럼 우리의 눈과 귀, 우리의 욕망은 결코 만족할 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만족할 줄 모르는 욕망을 따라 수고하고 애쓰며 사는 것은 헛된 것이라는 것입니다.
전도자가 우리의 일평생 수고가 헛되다고 말하는 세 번째 이유는 아무리 새로운 것이고 대단한 것이라 할지라도 결국 그 모든 것들은 이전 시전에 있었던 것들에 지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완전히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전 시전에 있었던 것에 지나지 않을 뿐더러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은 결국 다 잊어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우리가 아무리 애써서 새로운 것을 만들어도요, 그것은 새로운 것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설령 만들어냈다 할지라도 우리 후대 사람들은 그걸 기억하지 못합니다. 우리가 만든 것이 남아있었다 할지라도 누가 만들었는지 몰라요. 그렇죠? 우리가 자녀들과 얘기하거나 어린 세대들이랑 얘기하다가 너 그것도 몰라? 너 그 사람 몰라? 이렇게 말할 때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는데, 잘 알려진 사람이었는데 몰라요. 그 사람 자체를 모르고 그 사람이 만들었던 노래도 모르고 뭐 영화도 모르고 업적도 모르는 거죠. 다 잊혀져 버리기 때문에 뼈 빠지게 고생하고 했지만 다 잊혀지는 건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지금 말하는 것이죠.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헛된 세 가지 이유를 말하면서 그 수고를 어떤 행동에 비유합니까? 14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의 우리의 모든 수고를 어떤 행동에 비유하고 있어요? 바람을 잡으려는 행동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바람을 잡으려고 열심히 애를 쓰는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막 손 막 달려가면서 막 바람을 잡고 막 그런 모습을 떠올리십시오. 여러분, 열심히 애쓴다고 바람을 잡을 수 있겠습니까? 바람은 결코 움켜쥘 수 없습니다. 내가 잡았다고 생각하는 순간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는 것이고 이것이 바로 헤벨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수고에 유익이 없으니까 아무 수고도 그래 진짜 아무 수고도 하지 말아야지. 인생은 헛되니까 어떤 노력도 기울이지 말아야지. 어차피 헛된 건데.
그래야 되는 것입니까? 얼핏 보면 전도서는 어떤 책처럼 보이죠? 무엇을 주장하고 무엇을 노래하는 책처럼 보입니까? 인생의 헛됨과 허무를 노래하는 책처럼 보여요. 그렇죠? 아, 전도서 그럼 허무. 아, 인생은 허무해. 인생의 허무함과 헛됨을 노래하는 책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전도서는 인생의 허무함과 헛됨을 말하면서 실제로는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탐구하는 책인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인생의 허무와 헛됨을 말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인생에 그렇다면, 인생에 그토록 허무한 것이라면, 헛된 것이라면 우리는 인생의 어떤 것에 우리의 인생의 의미를 두고 살아야 하는 거야. 인생의 목적을 무엇에 두고 살아야 하는 것을 묻는 책이라는 것이죠. 해 아래에서의 모든 것이 허무하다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묻는 책이 바로 전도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은 다 죽습니다. 그렇죠? 이것을 부인하는 사람도 없고 우리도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죽지 않을 것처럼 그 죽음이 멀 것이라 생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우리 인생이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갈 것처럼, 죽는다는 사실을 부인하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내 삶을 한참 남았고 난 더 오래 살 것처럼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내가 이룬 성과와 업적이 영원히 남을 것이라고 착각하고 또 교만하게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있고 때로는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그럴 때 전도자가 우리 뒤로 다가와서 뒤통수를 때리며 말하는 것이에요. 정신 차려. 우리 인생은 수증기야. 우리 인생은 한낱 숨에 불과해. 인생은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나 수증기 같은 거야라고 전도자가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에요. 정신이 번쩍 들게. 잠언이 어떻게 하면 더 바르고 더 잘, 더 성실하게 살 수 있는 법을 가르친다면, 그렇죠? 전도서는 어떻게 보면 정말 우리의 정신을 바짝 들게 만들어주는 것이죠. 너 죽어가고 있어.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러나 우리는 죽음이 끝이 아니기 때문에 전도서가 끝날 때 훨씬 더 죽음에 가까워져 있을 것입니다. 분명하죠? 우리 인생이 한낱 숨에 불과하고 호흡에 불과하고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나 수증기와 같은 것이라면 그 짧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질문을 우리는 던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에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라는 질문을 전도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에 여러분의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점검하셔야 돼요. 내가 내 인생의 의미를 무엇에 두고 살아가고 있는지, 내 인생의 목적을 어디다 걸고 살아가고 있는지 여러분 스스로 점검하셔야 됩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의 모든 것이, 그리고 해 아래에서 우리의 모든 수고가 헛되다라고 말하는데, 이 전도자가 말하는 해 아래에서의 삶, 해 아래에서의 삶은 어떤 삶입니까? 해 아래에서의 삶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삶, 하나님을 떠난 삶, 하나님이 없는 인생을 의미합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의 삶, 하나님 없는 인생의 결과가 뭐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헤벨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은 아무리 수고하고 애써도 결국은 헛되고 허무한 인생으로 끝나버리고 만다는 것이에요. 해 아래에서의 삶은 또 어떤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에, 하나님이 아닌 자신에게 두고 살아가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즐거움이나 자신의 편리함이나 자기 만족이나 명예에 두고 살아간다면, 또는 이 세상에 두고 살아가려는 그 모든 시도와 수고는 결국 무엇과 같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우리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의 어떤 것, 그리고 나의 만족과 유익과 나의 영광과 나의 즐거움에 두고 살아간다면 그것은 마치 무엇과 같다는 것이에요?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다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한평생 바람을 잡으러 달려가죠. 그러나 그의 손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모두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세상만을 바라보고 우리의 이익, 우리의 만족, 우리의 명예만을 쫓아 살아간다면 여러분 나중에 우리 각자의 인생 결산서를 받게 될 것이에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은 인생 결산서를 받게 될 것입니다. 나는 뼈 빠지게 죽을 힘을 다해 바람을 잡으며 살아왔어요. 그러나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되는 거죠. 시편 1편에 나오는 악인처럼 바람에 나는 겨처럼 그 모든 것이 다 날아가 버리고 아무것도 남지 않고 헤벨로 끝나고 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아닌 것에 우리 삶의 의미를 찾으려는 모든 시도들은 헤벨로 끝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누구에게 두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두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우리 인생의 의미와 목적 어디에 두고 살아가냐면 내게 만족을 줄 만한 것에 두고 살아갑니다. 내게 행복을 줄 만한 것에 그것을 두고 살아갑니다. 내게 기쁨을 줄 만한 것에 나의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죠.
우리에게 만족을 주려고 생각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에 우리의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삶, 해 아래에서 삶이 아니라 해 위에 하나님을 추구하는 삶, 이것이 전도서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이고, 요즘 주일 설교를 통해 듣는 표현으로 바꿔 말하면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 하나님의 꿈과 연결된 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의 꿈이 우리의 유익과 우리의 만족과 우리의 인기를 위한 꿈이라면 여러분, 그 꿈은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그 꿈은 헛된 꿈이 될 것이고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꿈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 세상의 축복과 유익을 위한 것이라면 그 꿈은 성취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이 꿈은 하나님의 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자는 하나님 없는 삶, 해 아래에서의 삶이 헛되다고 말했지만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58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찾아서 읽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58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하나님을 떠난 모든 수고는 헛되지만 주 안에서 주님을 위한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의 모든 수고에 유익이 없다고 말했지만 바울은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우리 함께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 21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바울은 주 안에서 주님을 위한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고 주님을 존귀하게 하는 일에는 자신의 죽음마저도 유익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는 해 아래에서의 삶을 가장 잘 보여주는 단어가 헤벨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해 위의 삶을 잘 보여주는 단어로 제가 꼽은 단어는 헤븐입니다. 헤벨 대 헤븐. 여러분은 헤벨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헤븐의 삶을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인생의 의미와 목적을 이 세상과 자신에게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늘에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나 자신의 만족과 영광과 유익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을 위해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자는 해 아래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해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시선을 해 너머로 돌려서 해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맥락에서 어떻게 보면 전도서는 진짜 전도를 위한 책입니다. 하나님 없는 모든 사람들은 다 해 아래에서, 그렇죠? 세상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죠. 눈을 들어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우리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해 위의 삶을 살도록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죠. 한낮 호흡에 불과하고 안개와 수증기처럼 금세 사라지고 마는 짧은 우리네 인생을 영원하신 하나님과 연결하고 우리 인생의 의미와 가치를 이 세상이 아닌, 나 자신의 만족과 유익이 아닌 하나님께 두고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디 여러분이 헛된 수고로 일생을 살아가지 않고 헛되지 않은 수고로 살아가시기를, 헤벨의 삶이 아니라 헤븐의 삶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가정과 세대로 공동체가 되기를 축복하고 소망합니다.